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 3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 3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아멘.
미가서는 선지자 미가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함과 동시에 다시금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소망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는 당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모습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을 보시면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라고 말하면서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지도자들이 해야 할 본분은 바로 정의를 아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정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정의를 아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의롭게 살아야 할 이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했을까요? 그 모습이 본문 2절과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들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백성들을 착취하고 백성들을 괴롭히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앞장서서 살아가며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 백성들을 학대하고 갈취하면서 그렇게 자기 주머니를 채우기에 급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본문 4절에서 이들을 향한 심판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본문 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외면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그렇게 하십니까? 바로 그때입니다. 그때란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겪는 바로 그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외침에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얼굴을 가리면서 완전히 외면하시겠다라고 하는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외면당할 때처럼 처참한 순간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의를 잃어버린 지도자들에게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이 당시에 지도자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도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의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믿음의 지도자들인 우리들이 하나님을 향한 정의를 잃어버린다면 우리에게도 똑같이 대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참으로 두려운 말씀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정의를 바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다시금 순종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왜 이토록 악해졌을까요? 이들은 왜 선한 목자가 되지 못하고 악한 목자가 됐던 것일까요? 분명 처음부터 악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악을 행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이들이 악에 빠진 이유는 바로 그 두려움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언제 두려움에 빠지겠습니까? 바로 자기를 지켜주는 것이, 자기를 보호해주는 것이 사라질 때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지도자가 되었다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서 백성들의 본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자 이들은 두렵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할 그 무엇인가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찾은 것이 권력이었고 그렇게 의지하게 된 것이 바로 돈이었던 것입니다. 권력이 나를 지켜주고 돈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 인하여서 이들은 점점 타락하게 됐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우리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타락하고 맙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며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미가 시대의 지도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자 두려움이 밀려왔고 급기야 엉뚱한 곳에서 위로를 얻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학대하고 착취하고 권력을 추구하면서 이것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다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믿음으로 무장해야만 합니다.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무장하여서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를 찾으셨을 때에 이들이 무엇이라고 대답하였을까요? 창세기 3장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부끄러워서 숨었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두려워서 숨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두려운 마음 없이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문제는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지도자들인 우리들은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서 오직 주님만 의지함으로 두려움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31절 말씀을 통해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더 철저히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믿는 것입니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의 시간 우리 모두가 믿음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시고 어리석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처럼 정의를 보여주지 못하고 두려움으로 엉뚱한 곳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면서 믿음 안에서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의 귀하고 복된 삶의 모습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미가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정의를 잃어버린 세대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권력과 돈을 의지하다가 결국 두려움 속에 무너졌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에 마음이 흔들리고 세상의 것들로 위로받으려 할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바라고 원하오니 세상의 불안과 염려가 우리를 흔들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하여 주시며 모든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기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